존경하는 임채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39만 세종시민 여러분, 반곡 집현 합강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김영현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풀뿌리 민주주의의 최일선에 선 지방의회 의원으로서 광역지자체장이자 39만 세종시민을 대표하는 세종시장이 지켜야 할 헌법적 가치와 공직자로서의 책임에 대해 엄중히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얼마 전 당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탄핵을 선고했습니다. 헌재는 결정문에서 국민의 신임에 대한 배반이 국정을 담당할 자격을 상실한 정도에 이르렀다고 명시했습니다. 2024년 12월 3일 전 국민을 충격으로 몰아넣었던 비상계엄령은 군대를 동원해 국회 봉쇄 및 국회의원 체포를 시도한 것은 물론 포고령을 통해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하고 자유민주적 가치를 침해하려 했던 중대한 헌정 파괴 행위였습니다. 그 어디에도 윤석열 전 대통령의 계엄령을 정당화할 수 있는 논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엄중한 상황 속에서 최민호 세종시장은 SNS 등을 통해 공개적으로 윤석열 전 대통령을 두둔하고 비호하는 듯한 발언을 남겨 논란을 자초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최 시장은 세종시 관내에서 열린 탄핵 반대 운동 집회 무대에 올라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반대 당시에도 불렀던 충정가를 제창한 것으로 알려져 시민사회와 언론의 지탄을 받았습니다. 이는 정치적 중립 의무를 고려하지 않고 특정 정치 세력의 지지를 얻으려는 듯한 모습을 드러냈다는 점에서 중대한 정치적 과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시민사회와 언론이 사과를 요구하자 최 시장은 다른 사람과 의견이 다르다고 사과하고 사퇴해야 하냐라며 일반적인 국정 현안에 대한 견해의 차이라는 식으로 궤변을 늘어놓으며 결코 가볍지 않은 잘못을 회피하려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 시장님의 말씀처럼 서로가 맞기도 틀리기도 하는 것이 민주주의이지만 윤 전 대통령이 계획했던 계엄령은 그 민주주의의 본질을 훼손하려 했던 것이기 때문에 틀리다라고 앞서서 말해야 합니다. 계엄령에 대한 기계적 중립 역시 헌정질서를 파괴하려 했던 정치 세력과 선량한 시민들을 동일 선상에 놓는 사고방식이나 다름없습니다. 이와 같은 책임 회피성 발언은 사태의 본질을 흐리고 지자체장의 도덕성과 헌법 수호 의지를 스스로 저버리는 행위가 아니었을지 최 시장께서는 스스로 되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세종시장은 특정 정당이나 정치 세력의 대변인이 아닙니다.
오직 39만 시민을 대표하는 행정의 최고 책임자로서 시민의 자유와 권리를 지켜야 할 사명감과 책임감을 가져야 하는데도 최 시장은 국민 정서와 맞지 않는 무죄 추정의 원칙과 법적 기본권을 운운하며 윤 전 대통령에 대한 내란 수사가 마치 법적 상식에 어긋나 있다는 정치적 견해를 드러냈습니다. 우리는 계엄령이 국민 주권을 짓밟는 국가 폭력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점을 군부 독재의 비극적인 역사는 물론 작금의 사태를 통해 다시 한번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대통령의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 국가적 대위기가 찾아왔는데도 최종 결정권자인 대통령에게 그에 응당한 책임을 묻지 않았다면 미완의 계엄령을 완성하기 위해 우리나라의 근간을 흔들려는 시도는 계속되었을 것입니다. 세종시는 행정수도로서 대한민국의 청사진을 제시하는 미래지향적 도시입니다. 세종시장에게 부여된 국민의 명령을 외면하고 사회적 분열을 조장할 우려가 있는 일명 새머리 또는 특정 세력에 잘 보이려는 줄서기 정치를 포함한 구태 정치에만 매몰되어 있다면 세종시에 대한 국민의 여론도 싸늘해질 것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1조 제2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했습니다. 대통령의 권한 행사보다 국민의 기본권이 우위에 있고 대통령의 계엄령에 대한 사법조치의 위험성을 논하는 것보다 계엄령이 국민 일상과 우리 민주주의에 미칠 악영향에 대해 우려하며 비판의 목소리를 내는 것이 세종 시민들은 물론 많은 국민들께서 기대하시는 진정한 고위공직자의 모습일 것입니다. 최 시장님께서는 그동안 논란을 자초했던 자신의 잘못된 언동에 대해 39만 세종시민 앞에서 정중한 태도로 진정성 있게 사죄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39만 세종시민을 대표하는 세종시장으로서 그동안 믿고 지지해준 세종시민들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이자 지금 모두에게 꼭 필요한 고위공직자의 자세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김영현 의원, 저에게 5분 발언에 관한 내용 속에서 저 얘기를 적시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반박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저는 계엄령을 옹호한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계엄령 선포는 잘못된 것이라는 생각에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계엄령 선포에 따른 탄핵 장단이 국민적 대논란이 되었을 때 국민의 형식 의사와 함께 반대 의사를 표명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결정이 나왔을 때 즉시 이를 존중하자는 성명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제가 계엄령을 옹호했다 라는 표현은 사실에 맞지 않고 우리 시민들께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소지가 있겠다 싶어 제가 직접 말씀을.